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Hor. 이 게임 스토리는 빛이 비춰지지 않는 곳에서 오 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해보세요 라고 하네요. 빛이 비춰지지 않는 곳, 딱 봐도 이제 어두운 곳이라는 의미겠고 오 분 동안 플레이해보라고 한 거 보니까 게임이 오 분 안에 끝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게임 화면에서 이렇게 마우스가 보이는 거 봐서는 point and click 게임이다. 오케이, 그러면 바로 플레이. 일단은 이 친구가 주인공인 저인 것 같고, 일단 어두우니까 불을 켜봐야겠죠? 하지만 불은 들어오지 않고, 그러면 뭘 해야 된다? 일단은 그렇죠, 뭐 만지지도 않았는데 일어났다. 그리고 가다가 뭔가 넘어졌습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게 그거네. 지금 어두운 방 안에 있으니까 앞에 뭐가 있는지 몰라. 그래서 만져보고 아, 이게 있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보이는 거구나. 일단은 여기 넘어졌다는 거는 이게 넘어진 게 물에 의해서 넘어진 거면 미끄덩하고 넘어졌을 텐데 뭔가 걸려서 넘어졌죠. 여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다. 어, 아니네. 여기 위로 올라간 거 보니까 아무것도 없구나. 냉장고. 아, 아 지금 마우스를 따라 움직이네요. 일단 여기 뭐 못 나가나? 어? 아, 이 벽면에 문이 있었는데 얘 가까이 가니까 그때서 아네. 자, 한번 나가봅시다. 이거는 뭐야? 어? H R 홀 하면서 전등이 나갔죠? <laughs> 얼탱이가 없습니다. 어? 어? 뭐지? 들어가면 오 층. 일단 일 층 안 되고 이 층. 이 층 됐나? 이 열린 거야? 자, 일단 옷장은 상호작용 되는 거는 뭐야? 왜 이래? 왜 이래? 어? 뭐야, 이게 유리 조각이야? 아, 지금 밑에 뭔가 밟히는 유리 조각 같은 게 있어서 못 간다. 그 다음에 삼 층. 아까 내가 있던 방은 오 층인데 일 층은 갈 수가 없네요. 아까 보니까. 이건 뭐야? 신발? 신... 아, 아, 여기도 추워서 안 돼. 이제 각자 각각 방에서 필요한 물건을 구해서 그 물건을 이용해서 다른 방을 풀어놔. 이런 식으로 하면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겠네요. 신고 <laughs> 신발을 신고 이 유리, 유리병, 깨진 유리병을 얻었습니다. 어? 뭐야? 어? 갑자기 이게 보여. 어? 어? 아, 이게 전부 다 가까이 가야지 뭔가 보이는 거구나. 이걸로? 이거를? 한 잔? 오케이. 자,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 게임은 보이지 않는 방에서 하나하나 만지면서 알아내는 것 같으니까 이 장미, 장미의 꽃말이 뭐야? 나도 몰라. 뭐 사랑 관련된 거겠지. 그리고 두 잔의 와인, 사랑하는 여인과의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방으로.
자, 그 다음에 삼 층. 아, 삼 층 아니야. 삼 층 아니야. 삼 층은 가봤자 추워서 안 돼. 사 층. 이 깨진 유리병을 이용할 곳을 찾아야 되는데 바로 이거죠. 이걸로 잘라. 싹둑. 그럼 여기에 또 뭔가, 그렇죠. 겉옷. 그 다음에 여긴 또 어디서 볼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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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입어. 이거 옷 입히기네. 이거 신발 신고 옷 입고 나중에 바지도 입겠어 아주 그냥. 자, 보니까 나 여인 거봐. 장미꽃에 두 잔의 와인 딱 사랑을 의미한 거였어. 예, 응? 아, 여기는 뭔가 의자 같은 걸로 올라타서 여기 갈아 끼, 맨 처음에 있던 방에 이거를 갈아 끼는 건보다 바로 캐치했죠? 그 다음에 오 층이 아니라 육 층은 안 되고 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만 되네. 여기도 깼죠? 이거 문 닫으면 되겠죠? 문 안 닫습니다. 그냥 바로 가방. 어, 왜, 왜, 어? 여기도 뭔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가까이 가면 뭔가 생기니까. 그렇지. 얘 가까이 한번 삥 돌아줘야지 뭔가 생겨. 이게 뭐냐? 뭐 비밀번호인가? 근데 숫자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십, 십일, 십이. 이거 뭐야? 뭐라 쓴 거야? 이거 문 못 닫고. 이 가방을 들고 일 층?
Nope.
아니고 육 층, 오 층, 사 층, 삼 층. 아, 잠깐만. 그거다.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의자 대신에 이 가방을 이용하는 거야. 어? 어? 아니, 아니야? 가방을, 그치. 가방을 들고, 가방을 들고, 그치. 이거를 올라타서, 그렇지. 이게 올라탄 거야? <laughs> 놀랍게도 저기 올라탄 겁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오 층 가서, 근데 계속 나랑 그 여인, 애인이랑 관련된 사진 보여주고 달력 보여주고 그런 거 보니까 뭔가 관련된 게 나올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? 뭔가 관련된 무슨 사건이 터진 것 같은데? 자, 여기다 두고 불 켜면 뭔가 또 나오는 거 아니야? 어? 야, 여기만 보여주면 어떡해. 다시 여기 들어가라고? 자, 들어갑시다. 불이 안 들어와 있네요. 어? 어? 갑자기 옷을 벗었습니다. 신발도 벗고요. 그리고 장미랑 빨간색 원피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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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아, 이게 다 하나의 사건에 관련된 것들이 장미, 신발, 옷, 와인 두 잔, 깨진 유리병. 어? 미친. 문 장, 어, 문 잠근 것까지. 헐, 설마. 어?
헉! 그럼 냉장고에서 걸려 넘어졌던 게 시체에 걸려 넘어진 거야? 그 물이 이거 피였고? 아, 설마 여기다 시체를 담은 거 아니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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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... 아, 이거 맨 처음 장면이잖아. 떨어진 장면. 아, 이게 반복되는 거구나. 아, 이렇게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키면 똑같겠죠? 불 안 켜지고 가면 또 넘어지겠고. 야, 일어나봐. 거봐. 이 걸려 넘어진 게 시체였어. 어, 여기에 그 남자의 시체가 있던 거였지. 나는 솔직히 냉장고 안에 뭔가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. 자, 그러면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호르라는 게임이었고요. 전 여기서 이만 뿅!